안녕하세요. 이대희 목사입니다. 예즈덤 성경대학 아, 여러분에게 잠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번에 특별히 이제 창세기를 같이 공부하게 되겠습니다. 아, 창세기 일 장부터 오십 장까지 공부를 하게 됐는데요. 먼저 족장시대부터 시작을 해서 아브라함, 이삭, 야곱, 요셉, 그 다음에 마지막에 원역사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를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특별히 예즈덤 성경대학에서는 미리토크라고 하는 그런 방식을 가지고 특별히 공부하게 됩니다. 미리토크는 미크라 일 단계 우리 성경을 먼저 읽고요. 그리고 자세히 살펴보고요. 그 다음에 리시마 이 단계입니다. 그 성경 자체를 들어가는 겁니다. 푹 빠져서 그 본문에 나오는 인물과 같이 동일하게 생각하며 그때 당시 상황, 일 차 독자가 어떻게 이해했고 받아들였는가를 한번 생각해보는 타임머신을 타고 그 현장 속으로 들어가서 같이 본문과 같이 씨름하고 같이 거닐게 되는 그런 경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거기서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또 느끼고 또 함께 그 사건을 재현하는 그런 시간이고요. 이제 거기서 깨달은 은혜들을 있을 거 아닙니까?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와 또 하나님의 계시의 음성이 있을 겁니다. 이제 그것을 정말 성경 전체 속에서 육십육 권 속에서 어떻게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토타라고 하는 그 넓은 과정, 성경 전체를 보는 과정을 함께 살펴볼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속에서 자연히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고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또 생각들, 하나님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가를 통찰을 얻고 또 그래서 관점을 얻으면서 우리의 삶에 적용하는 그 마지막 단계가 바로 크리스토의 단계. 그래서 앞 글자를 따서 미리 토크, 미크라, 리시마, 토타, 그 다음에 크리스토. 그렇게 해서 이건 물론 이제 히브리어고 또 예를 들면 라틴어고 또 이제 예를 들면 헬라어 어, 앞에 글자를 딴 겁니다. 이, 이 방법으로 같이 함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성경 이야기 속에 깊게 들어가서 정말 숨은 본질들, 숨은 메시지들을 찾아내는 이 과정은 아마 저 혼자 함께 하는 것이라기보다는 여러분과 함께 같이 대화를 나누면서 하나님의 이야기 속에 같이 동행하는 그런 시간이 바로 창세기 즐거운 시간의 여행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여기 나와 있는 이 교재들이 네 권이 있습니다. 이 네 권을 가지고 집중적으로 같이 공부하게 될 텐데, 이 교재는 예를 들면 안에 질문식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안에 있는 팁들도 좀 나와 있고요. 그래서 이거를 참조하시면서 같이 여러분이 공부하시면 개인적으로도 아주 도움이 되고, 특별히 이제 이 창세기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청소년들이나 십 대들, 어린아이들도 같이 공부할 수 있도록 단순하게 만든 이 책도 같이 있습니다. 이 교재를 중심으로 해서 함께 하나님 말씀 속으로 우리가 깊게 들어가고 또 하나님의 원하신 뜻을 우리가 발견하는 그런 시간이 되게 될 겁니다. 매주마다 연속극처럼, 그죠? 한 두 시간 동안 진행이 되지만 사실 긴 시간이지만 아주 짧은 시간입니다. 왜냐하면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은 하나님 말씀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아, 여러분이 함께 오셔서 함께 말씀에 동참하고 함께 해나가면 아마 아, 여러분에게 큰 은혜의 시간이 되고, 또 그 옛날에 그 성경의 말씀의 현장이 오늘 나에게 다가와서는 아름다운 그런 행복한 시간이 될 수 있으라고 합니다. 매주마다 그렇죠? 하나씩 하나씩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 한번 타고 가는 이 여행길은 인생 속에 가장 소중한 여행이 될 것이고, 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참 아름다운 시간, 그런 시간이 될 줄로 그렇게 기대하고 소망합니다. 여러분들도 좀 이 시간에 초대합니다. 아, 누구든지 함께 두드리시고 방문.